자, 안녕하세요. 데브리튜브입니다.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봤던 조금은 징그럽게 생겼던 Z랭크의 전생 레전드 요괴였었죠? 얼짱어 잡는 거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얼짱어가 등장할 때까지 제가 그 토너먼트를 먼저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토너먼트 같은 경우는 저는 그 특수 능력을 가진 요괴들을 써도 되는데요. 뭐 맨날 쓰던 요괴들이 있죠. 그 필살기 게이지를 빨리 채워서 필살기를 빨리 쓸 수 있는 요괴들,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지 그 스테이지를 플레이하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뭐 대충 이런 파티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시계 잘못 꼈네. 이게 뭐 대충 아무거나 껴도 되니까 이렇게 하자고. <laughs> 그 두 번째에 있는, 첫 번째랑 두 번째에 있는 요괴 같은 경우가 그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요괴 뿌니를 없앤다 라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 요괴들인데요. 그 중에서 두 번째에 있는 그 엔도였나? 저 요괴 같은 경우는 그 시작할 때 필살기 게이지가 조금 찬 상태로 시작되는 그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살기를 빠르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충 이런 파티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스테이지 하나 깨는데 몇 초밖에 걸리지가 않아서 일단은 빨리빨리 깰 때는 이런 파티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필살기 게이지 빨리 차죠? <laughs> 엄청나게 빨리 차죠? 오케이. 뭐 대충 이렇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필살기 쓰면은 거의 다 잡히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지금 제가 빼앗기 없는 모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죠. 그런데도 그 보물들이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요. 그 빼앗기 없는 모드로 해도 한 세 번째 정도까지 그 보물이 총 4가지를 모아야 되죠. 세 번째 정도까지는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보물이 없는 모드로 세 번째까지 플레이를 하고 나서 그 네 번째는 나중에 뭐 빼앗기를 또 해보던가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순조로워. <laughs> 지금은 이제 그 우승 횟수가 아직 적기 때문에 그 어려운 적들이 나오지 않는데 뒤쪽으로 가면은 적들의 체력도 많아지고 종족 제한도 걸리고 뭐 이야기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 가면은 파티를 조금 바꾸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긴 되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파티로 그 종족 제한이 없을 때는 이런 파티로 하면은 금방금방 깨요. <laughs> 이렇게. 자, 지금 준결승 끝난 건가 이게? 뭐 별로 안 걸리죠? 그러네. 준결승 끝났네. 자, 그럼 이렇게 이것까지 이기고 나면, 결승전까지 이기고 나면은 가끔가다 강적 출연, 도전자 출연이라고 해서 그 얼짱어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. 그 녀석을 만나서 또 친구로 만들어야 되는데 열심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. 그 문제는 얼짱어를 잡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잖아요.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친구가 되냐 안 되냐, 그게 문제야. 그쵸?
아무리 쉽게 잡힌다고 하더라도 이 도전자 등장하는 게 매번 있는 게 아니고 또 우승을 할 때마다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것도 항상 등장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잡는 게 쉬워도 만나기가 어려우면은 일단은 그 친구 만들 확률이 조금 낮아지겠죠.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아, 지금 보니까 살짝 보였죠? 안 나왔어. <laughs> 이게 살짝살짝 보인다니까 그 다음 상대가. 자, 지금 안 나온 것 같은데요. 제가 일단은 얼짱어가 나올 때까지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자, 그럼 얼짱어랑 싸워보도록 하죠. 파티는 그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용맹족 파티로 짰는데요. 일단은 그 Z랭크에 이번에 새롭게 얻은 만성사자탈 그 녀석이 용맹족의 요괴이기 때문에 그 녀석의 필살기를 써야 돼서 용맹족 파티로 해보도록 할게요. 필살기는 대충 그 만성사자탈의 필살기를 한번 쓰고 나서 다른 요괴의 필살기를 쓰면은 그 데미지가 꽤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이제 만성사자탈의 필살기 게이지를 또 채우자고. 지금 보면은 그 피버 타임 들어가는 것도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. 잠깐, 필살기 G까지 채워야 되지. 잠깐, 잠깐. 음식 먼저 주자고. 오케이. 자, 필살기 G 조금 더 채워야 되네. 오케이. 자, 필살기 써주고요. 데미지가 지금 피버 타임이 아닌데 16만. 그 다음에 이렇게 쓰고 나면은 오케이. 이렇게 딱 잡을 수가 있죠. <laughs> 아, 근데 안 나왔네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얼짱어를 잡아도 또 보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도전자들이 나오면은 뭐 항상 잡는 게 좋겠죠. 아, 근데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네요. 그러면은 제가 얼짱어가 나올 때까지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또 가보도록 하죠. 자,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지가 않네요. 우승을 꽤 했는데 <laughs> 그렇게 바로바로 나오지는 않네. 자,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없으니까 보니까 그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만성사자탈 이 녀석만 가지고 있으면은 그래도 이 얼짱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괴 뽑기를 할 때 조금 만성사자탈, 지금은 만성사자탈 확률이 올라간 상태가 아니죠. 그 요괴 뽑기도 이제 이벤트 기간 중에서 확률이 올라가는 게 또 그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만성사자탈의 확률이 올라갈 때 한번 만성사자탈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. 자, 잠깐, 잠깐, 잠깐. 자, 햄버거 던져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오케이. 잡을 수 있겠지? 그렇지, 그렇지. 뭐 여유 있네. 아, 이런. 자, 그럼 또 가보도록 하죠.
근데 이게 이 정도면은 여태까지 했던 것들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쉬운 것 같죠? 그리고 그 챌린지 스테이지도 하나 더 있었잖아요. 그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것도 금방 도전해 볼 만할 것 같네요. 오케이. 자, 만성사자 탈 필살기 게이지 채우도록 하죠. 필살기 G까지 채워야지, 그 핑크색의 게이지까지 채워야지 필살기 G가 나오거든요. 이 상태에서 필살기를 써야지 데미지를 조금 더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햄버거 또 던져주고요. 햄버거를 미리 던져줘도 되는데 혹시나 실패할까봐. <laughs> 잠깐, 잠깐, 체력이 지금 괜찮나? 남았어, 남았어. 잠깐 이거 어떻게 다시 하기를 해야 될까? 필살기를 다시 하자. <laughs> 만약에 죽으면은 이 얼짱어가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하죠. 안전하게. <laughs> 실패하면은 다시 하는 게 나아. 여러분들도 잘 안 될 때는 포기하지 말고 그냥 다시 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스테이지를 나가면은 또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공격을 할 때 조금 그 뿌니들 종류를 보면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네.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네. 오케이. 자, 일단 필살기 써주고요. 잠깐, 잠깐. 자, 일단 햄버거 던져주고. 오케이. 잡을 수 있겠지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자, 그럼 또 가보자고요. 아까 전에는 그 얼짱어가 좀 만나기 힘들었거든요. 우승해도 잘 안 나왔는데 지금은 또 잘 나오네요. 잘 나오긴 잘 나오는데 문제는 친구가 잘 안 되네. 지금 약간 여유도 있어서 그 친구가 잘 되게 해주는 스킬을 가진 요괴들이 있잖아요. 그런 요괴들을 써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아슬아슬한 부분도 있으니까 일단은 그냥 이 파트로 해보자고요. <laughs> 음식 주고 대충 공격하면은 되겠지. 오케이. 15만 7천. 데미지 될까? 조금 부족해. 야, 이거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 위험했어. 위험했어. 친구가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이거 몇 번이나 잡아야 될까? 친구가 잘 안 되네요. 이게 지금 연속으로 싸울 수 있는 게 아니고 한번 싸우고 나면은 이기거나 지게 되면은 다시 만날 때까지 토너먼트를 플레이해서 우승을 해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한 번 플레이하기가 참 힘든데 친구가 잘 안 되네. 약간 게이지가 다 안 찼다. 오케이. 이번에는 확실히 잡을 수 있겠네. 자, 햄버거 던져주고.
오케이. 친구! 아! 자, 그럼 또 가보죠. 슬슬 지칩니다. <laughs> 슬슬 지쳐요. 야, 이거 지금 거의 한 2시간 했나? 엄청나게 오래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진짜 친구 안 되네. 아, 토너먼트도 우승 횟수가 많아지면은 이제 그 종족 제한도 걸리고 슬슬 한 판 한 판 깨는 게 조금씩 귀찮아지기 때문에 토너먼트 깨는 것조차 귀찮아지고 있거든요. 어서 슬슬 친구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오케이. 확실히 플레이하면 할수록 더 잘하는 것 같아. 그쵸? <laughs> 조금 하다 보면은 더 잘하게 되는 것 같아. 아, 이런. 자, 그럼 또 가보도록 하죠. <laughs> 대충 한 세네 번 정도 더 잡으면 되지 않을까? 지난번에도 이렇게 친구가 안 되는 요괴, 아, 뭐 이렇게 친구 안 되는 요괴들 많이 있었지 뭐. <laughs> 그쵸? 이 정도면은 아직 별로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니지. 거의 다 Z랭크의 요괴니까, 그쵸? 오케이. 오케이. 자, 만성사자 탈 필살기 게이지. 오케이. 자, 필살기 써주고. 자, 그 다음에 잠깐, 나 햄버거 던져줬나? 던져줬겠지? 아. 자, 그럼 또 가보도록 하죠. <laughs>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천천히 하자고. 오케이. 확실히 뿌니뿌니는 우리가 손가락으로 하는 게임이잖아요. 몸을 움직이는 게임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재미는 있어. 한국어판이 없다는 게 아쉽지만, 한국어판은 사라졌죠. 서비스 종료했죠. 그게 아쉽지만 재미는 있네요. 자, 아, 뭐야 이거. 자, 그럼 또 가보자고요. 아, 진짜 안 된다 친구. <laughs> 너무 안 된다. 오케이. 점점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?
조금 더. 오케이. 자, 필살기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아직 햄버거 안 줬죠? 자, 햄버거 주고. 체력 4만. 잡을 수 있겠네. 오케이. 아, 보자구. 자, 그럼 또 잡아보죠. 이제 슬슬 친구가 되어줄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좋단 말이야, 이번 판은. <laughs> 친구 되라. 친구 되라. 오케이. 제가 나중에 올릴 때는 뭐 어차피 편집을 해서 올릴 건데 플레이 하는 거는 웬만하면 편집을 잘 안 할 거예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대충 아, 얼마나 플레이를 해서 이렇게 좀 안 나오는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도록 제가 플레이 하는 것들은 웬만하면 잘 편집을 안 해요. <laughs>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얻기가 힘든지 알 거 아니야. 그쵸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자, 왠지 느낌 좋은데? 그렇지. 야, 이 이상하게 생긴 녀석을 얻기 위해서 진짜 얼마나 플레이를 한 거야. <laughs> 야, 진짜 많이 플레이했다. 너와 친구가 될 수 있다니 <laughs> 꿈과 같구나. <laughs> 아, 정말 기쁘다고 휘슈 라고 합니다. <laughs> 자, 레전드 요괴인데요. 제가 그러면은 그 레벨하고 필살기 레벨하고 뭐 필살기 G 레벨 조금 올린 다음에 또 같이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그럼 새롭게 얻은 Z랭크의 얼짱어라고 하는 요괴를 구경해보도록 하죠. 아주 끔찍하게 생긴 녀석이죠. 이벤트에서의 특수 능력은 퍼즐에서의 획득 Y포인트를 올려준다 라고 되어 있네요. <laughs> 얘는 그 얼짱견이라고 하는 레전드 요괴 있었죠. 그 녀석이 전생한 모습입니다. 얼짱어. 아, 얘 좀 봐. 눈알이 사라지고 흰자만 남았어. 물고기가 엄청나게 화려해. 근데 막 비늘도 지금 반짝이잖아. 그쵸? <laughs> 아, 이런 거는 왜 만들까? 자, 필살기 얼짱님의 속삭임, 얼짱님의 속삭임이라고 하네요. 모든 요괴뿌니를 없애고 필살기 게이지를 많이 채워준다. 이 필살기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모든 요괴뿌니를 없애고 필살기 게이지를 많이 채워준다 라고 되어 있네요. 얼짱님의 속삭임. 자, 그 다음에 Z랭크니까 필살기 G까지 있고요. 그리고 스킬, 자신의 필살기 게이지가 찬 상태로 시작된다. 이거는 괜찮네요. 이제 그 뿌니뿌니 그 스테이지 플레이를 시작하게 되면은 필살기 게이지가 찬 상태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필살기를 조금 더 빨리 쓸 수가 있겠네요. 자, 소개.
인면으로 전생한 얼짱견, 얼짱 스마일로 반짝하고 내뿜는 달콤한 얼짱대사는 얼마나 가드가 강한 사람이라도 순식간에 노예로 만들어버린다 라고 하네요. 카. <laughs> 나쁘지 않네. 자, 그 다음에 메뉴에 보면은 전생 레전드라는 메뉴가 있거든요. 이 메뉴를 누르면은 그 새롭게 얻은 전생 레전드에 관한 스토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난번에 그래서 그 도깨기라는 요괴가 전생한 도깨기 공주였나요? 이 녀석에 대한 내용을 봤었죠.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얼짱견이 전생한 얼짱어를 새롭게 얻었는데 이거에 대한 <laughs> 내용, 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죠. 얼짱어의 두루마리. <laughs> 엄청나게 기분 나빠. 자, 얼짱견이 얼짱어가 되었죠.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할게요. 그 미소를 한 번 더. 당신을 볼 수 없게 된 지 얼마나 지났을까. 눈앞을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지. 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오지 않아. 저기, 나는 바뀌었다고. 당신에게도 지지 않는 미소의 물고기로. 그러니 한 번만이라도 좋아. 그 미소를 보여달라고. <laughs> 이게 뭐냐고. 이게 뭐야. 자, 그럼 직접 플레이를 해서 어떤 필살기인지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. 스킬은 아까 얘기를 했듯이 이제 게임이 시작될 때 필살기 게이지가 찬 상태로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스킬 레벨을 더 올려주게 되면은 지금 보면은 필살기 게이지가 조금 차 있죠? 이게 더 많이 차 있게 됩니다. 자, 일단은 스킬은 괜찮거든요. 오케이, 필살기 게이지 빨리 찼죠? 자, 필살기를 써보자고. 오, 자, 지금 보면은 필살기를 쓸 때 다른 4마리의 요괴들의 필살기 게이지가 같이 찼죠? 게다가 그 차는 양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얘는 괜찮네요. 필살기 괜찮네. 좋네. 자, 한 번 더 써볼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그 다른 뭐 거대 뿌니를 만들어주는 요괴라든가 뭐 다른 요괴들을 섞어서 플레이를 했을 때 그 필살기를 연속으로 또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지금 보면은 다른 요괴들의 필살기 게이지가 같이 찼죠? 괜찮은 필살기네요. 오케이. 괜찮네. <laughs> 얼짱견도 괜찮지만 얼짱어도 필살기는 괜찮네요. 생긴 거에 비해 괜찮은 필살기들을 가지고 있네. 그 다음에 지금 획득 Y포인트를 올려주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지금 Y포인트 얻는 게 조금 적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빼앗기가 없는 상태로 플레이를 하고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획득 Y포인트가 적고요. 그 빼앗기 있는 걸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, 빼앗기 모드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Y포인트를 조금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빼앗기가 없는 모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있었던 필살기 비전서는 다 모은 상태고요. 두 번째 있는 스킬 비전서도 지금 한 가지 색 빼놓고 나머지는 다 모았는데 이 한 가지 색이 조금 안 나오는 편이네요. 이거는 제가 일단은 그 빼앗기 보드 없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얻을 수 있는지 이 상태로 앞으로도 계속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챌린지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? 이것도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것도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파티 같은 경우는 그 얼짱어랑 싸웠던 파티 그대로 해서 피버 타임에서 필살기를 쓰도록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는 방법은 뭐 비슷하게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잠깐 지금 파티 구성이 뿌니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다시 하자, 다시. 필살기를 두 번, 세 번? 세 번 정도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체력을 일단 다시 한번 볼게요. 30 몇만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자, 한번 보자고. 38만. 세 번은 때려야겠구나. 자, 근데 뿌니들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은 안 되는데. 이게 사자탈의 필살기 게이지를 빨리 모아놓고 그 가운데는 왕궁 기사 있었죠? 이 녀석의 뿌니들을 정리해서 피버 타임에 한 번에 들어가면은 될 것 같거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안 되고 사자탈의 뿌니가 아래쪽에 깔렸을 때 그거를 조금 노려보도록 하죠. 여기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그 반짝이는 스페셜 아이콘을 얻기 위해서는 딱 한 번만 이기면 되기 때문에 한 번만 잘하면 돼요. 한 번만. 자, 이거 다시 하도록 하자. 여기서 뭐 친구 만드는 게 아니니까 제가 조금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아닌가? 자, 다시. 사자탈이 아래쪽에 나와주면은 그게 딱 해볼 만한 찬스인데, 사자탈이 왜 이렇게 안 나올까? 그쵸? <laughs> 그냥 뭐 적당히 나오면은 한번 일단은 해보자. 뭐 이거는 죽어도 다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일단 해보자. 그래도 안 나오네. 일단 다 없애. 오케이. 오케이. 근데 이 정도 속도로 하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저 검은 머리 녀석을 한 번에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뿌니들이 많지가 않아서.
아, 그래도 피버 게이지 안 되네. 조금 더 길게 모으면은 한 번에 될 것 같네요. 아, 근데 공격 속도가 지금 조금 빠른 것 같구나, 저 녀석이. <laughs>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은 필요 없는 것들 다 없애고, 오케이, 이제 정리해 주고요. 될까 이걸로? 그렇지. 자, 일단 피버 타임 들어왔고요. 자, 아, 모르고 터뜨렸다. 자, 공격해주고, 공격해주고. 자, 일단 한 번은 부활되니까 괜찮은데, 아, 안 되네. <laughs> 더 빨리 해야겠구나. 이거는 뭐 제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나중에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. 조금 방법을 바꿔야겠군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얼짱어라고 하는 Z랭크 요괴를 얻었는데요. 그 이제 빼앗기를 통해서, 아, 빼앗기가 아니고 보물 모으기를 통해서 아직 두 마리의 요괴들을 더 모아야 되죠. 이거랑 그 다음에 그 스페셜 아이콘 모으는 거, 이런 것들도 다음에 더 해보도록 하죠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